자, 한국공법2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행정법의 일반 원칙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정법의 일반 원칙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행정법의 모든 영역에서 적용되는 기본 원칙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행정법의 전 영역에서 적용되는 원칙으로는 평등의 원칙, 행정의 자기구속의 법리, 비례의 원칙, 신뢰보호의 원칙 및 부당결부 금지의 원칙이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제11조에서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누구든지 성별, 여자냐 남자냐, 또는 종교 있잖아요. 뭐 불교냐, 기독교냐, 이슬람교냐, 그건 이제 관계없이, 또 사회적 신분, 즉 사회 신분이 높으냐, 낮으냐, 이런 거에 관계없이 정치, 경제, 사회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헌법 제11조 제1항의 평등 원칙에서 도출되는 것이 행정의 일반 원칙으로서, 즉 행정의 전 영역에서 이러한 헌법 제11조의 원칙은 적용이 된다. 만약에 행정의 작용이 이런 평등 원칙을 위반하게 된다면 헌법에 위반되는 것이다 라고 이제 평가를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행정의 자기 구속의 법리가 있습니다. 행정의 자기 구속의 법리라는 것은 행정 관행이 성립된 경우에는 행정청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동일한 사안에서 기존의 행정관행과 동일하거나 유사한 결정을 해야 한다는 원칙을 말합니다. 즉 행정의 자기 구속의 원칙이라는 것은 행정관행이 성립되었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행정청은 행정관행이 이미 성립됐기 때문에 같은 사안에 있어서는 이미 성립된 행정관행과 같은 결정을 하거나 또 비슷한 결정을 해야 한다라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행정은 스스로 자기를 구속한다는 원칙입니다. 이러한 행정의 자기 구속의 법리는 재량이 인정되는 영역에서 인정될 수가 있고, 기속 영역, 해야 한다라는 이런 영역에서는 인정할 수 없다라는 것이 기본적인 견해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비례 원칙이 있습니다. 즉 행정 목적 실현을 위해서 선택된 수단과 또 해당 행정 목적 사이에서는 합리적인 비례 관계가 있어야 한다라는 원칙을 바로 이제 비례 원칙 또는 과잉 조치 금지의 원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비례 원칙은 그 내용에 있어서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예컨대 우리 이제 그 책을 보면은 목적 적합성 원칙이나 최소 침해 원리, 또 협의의 비례 원칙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 비례 원칙의 이론적인 근거는 원래는 정의나 저스티스 내지는 equity, 형평이라는 조리에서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한국헌법 제37조 2항을 보면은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라고 명문으로 비례 원칙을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 행정법상의 비례 원칙은 헌법상의 원칙으로 이제 보아야 한다는 것이 이제 설득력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러한 그 비례 원칙은 오늘날 모든 행정 분야에까지 이제 확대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행정의 일반적 원칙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아야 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신뢰 보호 원칙으로서 행정기관의 말이나 행동에 대해서는 국민이 신뢰를 갖고 행위를 한 경우에는 그러한 국민의 신뢰가 보호 가치가 있는 경우에는 그 신뢰를 보호해 줘야 한다는 원칙을 말합니다. 즉 신뢰 보호 원칙에 만약에 이런 신뢰 보호 원칙에 위반한다는 행정자격이 있다고 한다면은 위법한 것이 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행정소송의 대상이 되고, 또 상대방에게 손해가 발생한 경우에는 국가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그 시간에 여러분들께 이메일을 통해서 케이스 두 번째는 앞 시간에 설명을 드렸고, 이제 세 번째 또 냈습니다. 자, 이 세 번째를 보면은 이런 이제 케이스입니다.
A라는 사람은 자기 소유의 토지에다가 LPG 충전소를 설치하려고 했는데, 주유소 있잖아요, 여러분들. 건축법상 의문이 있어서 서면으로, 문서로 질의를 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이제 관할구청, 여러분들 뭐 울란바토르 시청이다 그런 거예요. 관할구청에서는 A가 계획하고 있는 충전소가 금지되는 건축물에 해당하지 않고, 만일 A가 건축 허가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즉시 허가할 것이라는 구청장의 명의로 된 서면 회신을 받았습니다. 이에 A는 LPG 충전소 건축 허가를 신청하였습니다. 그러나 구청에서는 이 LPG 충전소가 금지된 건축물로 판단해서 허가를 거부하는 처분, 이른바 불허가 처분하였습니다. 이 A는 이 불허가 처분에 대해서 신뢰보호 원칙 위반을 이유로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가? 이렇게 이제 케이스를 제가 여러분께 제시를 했습니다. 자, 신뢰보호 원칙이 뭐라고 그랬죠? 행정기관의 말이나 행동에 대하여 국민이 신뢰를 갖고 행위를 한 경우, 그 국민의 신뢰가 보호 가치가 있는 경우는 그 신뢰를 보호해 줘야 한다는 원칙을 말하고, 이러한 신뢰 원칙에 위반하는 행정작용은 위법한 것이 되고 또 행정소송의 대상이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그 상대방에게 손해가 발생한 경우에는 국가배상 청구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신뢰보호 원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 케이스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자, 여기 대해서는 이제 뭐 정답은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의 한번, 물론 지금 한국공법 2에 아주 본격적으로 공부가 시작되지 않는 이 시점에서 이러한 케이스가 여러분들에게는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한번 여러분들의 한번 생각을 정리해 보시라는 취지에서 제가 이 케이스를 한번 여러분들께 제시를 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답을 드리는 것보다는 이것을 계속적으로 생각을 해서 나중에 이제 행정행위 시간, 행정처분을 공부하는 시간과 연결시켜서 다시 한번 이 케이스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게 될 수 있기를 희망을 합니다.
자, 이 케이스와 관련해서는 나중에 우리 이제 그 행정 그 쟁송법, 행정소송법에서 취소소송을 이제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이 취소소송과 관련해서 이 케이스가 이제 이 케이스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취소소송의 이 불허가 처분, 이 처분을 취소할 수 있는 이 소송을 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취소 소송의 이제 적법한 요건, 즉 대상이 적절한 것인지, 또 제소 기간 등, 또 이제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이제 원고가 이제 적격한지 이런 것을 이제 먼저 검토를 해야 될 것이고, 이 사안에서 이제 이 불허가 처분, 이 불허가 처분의 이제 입법성을 이제 검토를 해야 될 것입니다. 이 사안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제 신뢰 보호 요건이 충족되는지가 이제 문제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구청장 그 이름으로 하는 그 회신이 이른바 이제 확약으로, 행정법상 확약으로서 선행 조치에 해당하고 있고, 즉 공적인 견해 표명이 있었고, 또 이 A라는 사람은 이 행정청의 그 확약의 약속의 적법성과 또 그 존속을 신뢰했고, 또 그 주유소 설치, 그 LPG 충전소 설치를 위한 건축 준비를 한 것으로 보아서 보호 가치가 있는 신뢰가 인정될 수가 있고, 또 충전소 이 건축과 경영 준비를 한 것은 소위 말하는 처리 행위에 해당되고, 앞에서 말한 이제 선행 조치와 이러한 그 방금 말씀드린 처리 행위 사이에는 인과관계도 인정되고, 또 구청의 불허가 처분은 선행 조치에 반하는 작용으로서 신뢰 보호의 요건이 충족되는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검토할 수 있는 것은 신뢰 보호의 한계로서 행정의 법률 적합성의 원칙과의 비교 형량이 이제 요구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케이스에서는 아직 LPG 충전소 건축이 되지 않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떤 이 케이스상에서는 이런 점에 비추어 봐서 즉 뭐랄까, 적법성 실행에 대한 공익이 우선된다고 판단되므로 A라는 사람의 청구는 기각될 것입니다. 대신에 A라는 사람은 우리가 지금 공부했던 신뢰보호 원칙의 관점에서 금전상 손실, 이 손실에 대한 보상을 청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한편 이 A라는 사람은 구청의 위법한 약속으로 발생된 손해에 대하여 해당 공무원의 고의나 과실이 입증되는 경우에는 국가배상 청구 소송도 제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 케이스 스터디가 여러분들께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한번 이 케이스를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행정쟁송법 시간에도 같이 한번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제공받을 수 있기를 기대를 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부당결부 금지의 원칙이 있습니다. 이 부당결부 금지의 원칙이라는 것은 행정기관이 행정작용을 함에 있어서 그와 실질적인 관련성이 없는 반대급부와 결부시켜서는 안 된다는 원칙을 말합니다. 즉 예를 들면은 그 오토바이 있잖아요. 오토바이를 음주운전 했어요. 이 오토바이를 음주운전했다는 이유로서 큰 차의 그 소위 말하는 대형 운전면허, 이 큰 차의 운전면허를 취소했다 이거예요. 이런 것은 바로 실질적 관련성이 없기 때문에, 즉 실질적 관련성이 없는 부당결부로서 위법이라고 해야 된다 이거죠. 즉 또 국가에 대해서 세금을 내지 않았어. 국가가 세금을 내라고 세금 고지를 발부를 했는데 세금을 안 냈어. 이 세금을 안 냈다는 이유로 여권을 발급을 거부했다 이거예요. 또 이것은 실질적 관련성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부당결부 금지 원칙에 위반되는 것이기 때문에 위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자, 이 부당결부 금지 원칙은 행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 다양해짐에 따라서 그 수단의 선택이나 급부에 일정한 한계를 설정하려는 의도에서 구성된 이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행정법의 일반 원칙에 대해서 우리가 몇 가지 평등의 원칙, 방금 말씀드린 부당결부 금지 원칙, 행정의 자기구속의 법리, 신뢰보호의 원칙, 또 비례 원칙 이런 것을 살펴봤습니다. 행정법의 일반 원칙은 행정의 전 영역에서 적용되는 기본 원칙이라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원칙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국문법2 네 번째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름에서 가을로 진행이 됐습니다. 계절이 바뀌면은 늘 건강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또 코로나19도 아직 끝나지 않았고 또 계절도 바뀌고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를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